주님, 작은 움직임에도 숨이 차고 기력이 빠져나가는 현실이 두려움을 가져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에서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약속이 제 삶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떨어진 체력 위에 새 힘을 부어주시고 몸의 무거움을 가볍게 하시고 오늘 걷는 발걸음에 힘을 더하옵소서. 열두 해 혈루증 여인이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갔던 것처럼 저도 주님을 붙잡게 하시고 지친 마음을 일으켜 주시며 회복의 기운을 느끼게 하옵소서. 기력이 부족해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응답으로 평안을 얻게 하시며 내일을 살아갈 힘을 허락하옵소서. 약해지는 몸에 주님의 능력이 머물게 하시고 지친 영혼에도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